다음 소식입니다. 최저임금 10,000원 인상안에 대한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관련 토론회가 지난 30일 국회 의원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참석자들은 최저임금 10,000원 인상이 과연 일자리 창출에 적절하고 효과적일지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제민주화정책포럼과 경제균형발전을 위한 국민실천협의회, 국민의당 이언주 의원이 공동 주최한 토론회가 비정규직 제로, 최저임금 10,000원 인상, 근로시간 단축이 좋은 일자리 창출의 필요 조건인가라는 주제로 개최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언주 의원은 최저임금 10,000원 인상안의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최저임금 10,000원이 달성되게 되면 3년 후에 그러면 우리나라가 GDP 대비 어쩌면 전 세계에서 가장 최저임금이 높은 나라가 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면 과연 우리나라의 GDP 대비해서 가장 높은 최저임금을 가진 그런 나라가 되면 누가 우리나라에 투자를 하고 누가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모든 물건들이 가장 비싸질 텐데 원가가 우리나라 물건이 해외에서 팔리겠습니까?
이어 소상공인연합회 최승재 회장은 최저임금을 10,000원으로 인상시키고 싶어도 시킬 수 없는 소상공인의 절박한 현실을 전했습니다.
일방적으로 한쪽에만 치우쳐지는 현실에 대해서 자그마치 1년에 65만 개 이상이 폐업한다고 합니다. 자영업자들이. 65만 개의 딸린 식구 근로자까지 치면은 수백만입니다. 얼마 전에 모 대기업이 망하니 많이 그래서 나라가 들썩거렸습니다. 저희가 1년에 망하는 숫자는 한 광역시가 웬만한 도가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21세기 경제연구소 최영식 소장은 우선되어야 할 것은 일자리 창출보다 기업과 소상공인의 활성화라고 말했습니다.
일자리 창출이라는 것은 목적입니다. 목적이 위대할수록 효율적인 수단을 강구해야 됩니다. 일자리 어느 경우에 가장 많이 생겨납니까? 여러분처럼 기업 하시는 분들이 이익 많이 남기는 때. 이익이 많이 남아야 생산도 늘리고 고용도 늘리고 투자도 늘릴 거 아닙니까? 그래야 경제가 불같이 살아날 거 아닙니까? 왜 목적을 수단으로 삼습니까?
소상공인연합회 정인대 부회장은 최저임금을 10,000원으로 올리려면 고용주인 소상공인이 그렇게 지급할 수 있도록 정부의 지원이 뒷받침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소상공인 지원 정책이 이제 선행되어야 됩니다. 지금 이 최저임금에 대해서 직격탄을 받는 고용주는 소상공인들입니다. 그러면 소상공인들을 도와주지 않고서 현행 정부에서 10,000원을 강제한다면 소상공인들은 다 문을 닫고 장사하지 말라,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정부가 10,000원의 최저임금을 요구하려면 소상공인이 10,000원을 줄 수 있는 여력을 만들어주고 그 정책이 실현돼야 되는 것이 수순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날 토론회는 최저임금 10,000원 이상 추진에 대한 성토의 장이 됐습니다.
가장 먼저 내보내야 될 사람들.